네, YTN 라디오 생생경제 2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타 염블리 염승환 LS증권 이사와 계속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1부에서는 국내 시장 주로 한번 분석해봤고요. 이번엔 미국으로 가보도록 하죠. 미국도 요즘에 보면은 올랐다 내렸다 조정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간밤에도 3대 지수 모두 하락하고 S&P 500이 기술적으로 좀 안 좋은 지점까지 들어섰다 이런 분석까지 나오던데요.
네.
일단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변동성이 왜 이렇게 커진 겁니까?
근데 일단 이제 뭐든 뭔가 많이 오르거나 내리면 그 과정에서 변동성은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어요.
예.
근데 지금은 뭐 올해 뭐 우리 한국이 압도적으로 좋았지만 전 세계 주식시장이 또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네. 그렇죠. 네.
특히 10월에 특히 좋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오른 상황에서 그게 이제 그 뭔가 계속해서 좋은 뉴스들이 나오면 우상향을 계속 할 텐데, 근데 최근에 이제 변동성이 커지는 건 뭐냐면 많이 올라서 좀 팔고 싶은 또 욕구들도 있는데 그거를 이제 팔게끔 만드는 뭔가 좀 악재들이 몇 개 나왔어요.
네.
이제 대표적인 게 저는 셧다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역시, 예.
예, 셧다운이 이거 이제 약간의 유동성을 좀 이제 경색시켜 버린 거죠. 단기적으로 뭐냐면 이게 재무부가 이 TGA라는 계좌에서 월급을 줘야 되는데 그거 못 쓰게 돼버렸죠.
네.
셧다운 때문에. 그럼 돈이 자꾸만 관세나 이런 것들이 이쪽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네.
돈은 들어가는데 마치 부모님이 내 계좌 못 쓰게 만든 것처럼 그냥 압류돼 버린 거예요.
<laughs> 네네네.
그러면 긴축이 발생해요.
장롱 속에 쌓여있는 그 현금들.
예, 맞아요. 예, 그거는 경제에 도움이 안 되죠.
그렇죠.
사실은 이게 나가야 되는데 지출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정부가 지출을 못 한 거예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하죠?
음.
다른 데서 돈을 자금을 확보를 해야 되겠죠.
음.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럼 시중 자금이 이제 자꾸만 이제 말라가는 거죠.
아, 네네네. 예.
예. 근데 원래 이게 써야 될 자금을 못 써버리게 되니까 셧다운 때문에.
음.
그래서 그때 한번 금리가 막 튀기 시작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취약한 기업이나 그런 이게 현금이 약한 기업들이 가장 먼저 타격을 받아요.
그렇죠.
이제 그래서 물론 큰 기업들은 문제가 없겠지만 그런 이제 금리 튀는 거는 주식시장이 좋은 게 아니죠.
예.
그 셧다운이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일이고.
그렇죠. 네네.
근데 다행히 이제 연준이 또 약간 자금 지원도 좀 해주고 그러면서 금리 내려가고 그리고 셧다운도 해결이 됐는데 그 다음에 셧다운 해결됐다고 또 우리 이게 끝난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에요. 경제지표 발표가 안 돼요. 우리 이제 또 가장 중요한 게 미국이 무조건 금리를 앞으로 계속 내릴 거다.
예.
이거 기대감 때도 오른 것도 사실이에요.
그렇죠. 네네네.
근데 이게 갑자기 중단된다.
네.
금리 이제 동결한다. 이 얘기가 나오니까 이 시나리오가 또 바뀌어버린 거예요.
고용이나 물가지표 내긴 낸답니까?
예, 그러니까 10월 데이터는 아예 영구적으로 손실됐다 이러더라고요.
<laughs> 예. 음.
그럼 그거 제대로 하려면 내년 초는 돼야 되거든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당분간은, 그러니까 데이터가 나와도 믿을 수 있나?
그렇죠. 네네.
연준 의장 아시잖아요. 무조건 데이터 기반인데 못 믿으면 의사결정을 못 해요.
음음. 그렇죠. 예.
그럼 그냥 동결 가는 거죠. 사실은. 인상할 수는 없지만.
음. 네.
그러니까 그렇다 민간 데이터 보면 다 꺾였는데 그거 보고 판단은 안 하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아 12월 금리 인하 물 건너 갔다.
그것도 말이 안 되죠.
이제 이런 분위기니까 이제 팔자. 약간 이제 이런 분위기.
네.
그래서 변동성 나오고 거기다 세 번째가 이제 AI 버블론.
아, 네.
예, 이제 그거를 촉발시켰던 게 여러 개가 있지만 이제 마이클 버리라는 아주 유명한 공매도로, 예, 빅쇼트 유명한 이분이 아주 공개적으로 AI 막 비난했죠.
빅쇼트. <laughs> 예. 예, 예.
막 저거 뭐 회계 조작했니 많이 막 안 좋은 소리.
네. 뭐 GPU? <laughs> 네. 어휴, 별 말씀을 다 하시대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불편하죠. 어쨌든 불편한 데다가 갑자기 또 채권을 막 찍어내기 시작합니다.
네.
기업들이. AI 투자하는데 아니 빅테크들 돈 많은데 왜 채권 발행해?
네, 네, 네.
이런 것들. 돈이 있는데도 저렇게 찍어내면 뭐가 우리 모르는 뭔가 있나? 그러니까 이게
간밤에 아마존에서 채권을 발행한다 이런 소식이 전해졌죠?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아마존에서 120억 달러인가요? 뭐 규모는 120억 달러, 뭐 150억 달러 이렇게 나오는데 아마존의 크기에 비하면 엄청 큰 돈은 아니지만 아니 현금이 짱짱한 회사가 갑자기 지금 발행하고 올해 이번 달 초에는 구글이 발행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거기다가 지난달에는 메타, 9월에는 오라클.
네. 어우, 다 쟁쟁한 애들이네요.
예, 이 회사들 다 합치면 우리나라 돈 100조가 넘어요.
네.
채권 찍어낸 게. 그 합치면 적은 돈이 아니죠.
네.
이 돈으로 물론 AI 투자할 텐데 아니 AI 좋은 건 알겠는데 지금 AI 미국도 걱정이 이 시선이 뭐냐면 AI 저렇게 투자하는 건 알겠는데 이제 지면 끝이잖아요.
그렇죠. 네.
돈을 언제 벌 건데 이제 이거 수익화에 대한 논쟁도 되게 심해요.
네. 지금은 투자는 이만큼 늘었는데 수익은 이만큼 나고 있잖아요.
예, 예, 오픈 AI도 아직 그만큼의 수익은 아니잖아요.
예. 어우, 오픈 AI는 망할 것 같은 AI 회사 첫 손에 꼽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물론 이제 오픈 AI는 8억 명의 유저가 있으니까 뭐 저는 플랫폼 가치만 보면 당연히 앞으로도 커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 중간중간의 과정에서 경쟁도 엄청 치열해요.
네.
지금 막 구글 제미나이가 쫓아오죠.
네네, 그쵸.
그러니까 이제 이런 진짜 돈의 경쟁에서 이 빅테크는 살아남겠지만 돈을 실제 또 못 버는 기업들은 여기서 이탈할 수도 있는 거고 거기다 금리까지 튀니까 이번에 아마존의 금리도 그렇게 낮은 금리는 또 아닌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시장이 이제 의심하는 거예요.
네네.
그동안에 장밋배만 보다가 아 이거 진짜 이거 잘못하면 이거 위기 오는 거 아니야? IT 버블처럼 되면 어떡하지?
네.
이거 막연한 생각일 수도 있지만 시장이 이제 약간 그런 의심들을 좀 하기 시작해요. 그러면 낙관적으로 봤던 사람들이 주식 매매를 일단 중단해 버리거든요.
예.
매수세가 안 들어와요.
네네네.
거기다가 빠지면 빠진 대로 일단 기다립니다. 그리고 좀 불안한 사람들은 팔아버리죠.
아. 예, 예.
거기다 연말이 그 나스닥이 7달이나 올랐으니까 아 좀 팔자 이런.
네네. 그럴 때가 되기도 했죠.
예, 거기다가 그 아마 이 요즘에 이 표현이 유행했죠.
네.
에브리싱 랠리.
네네.
모든 자산이 다 올랐는데 지금 금 빠졌죠.
네.
비트코인 오늘도 빠졌어요.
네네네. 지금 많이 빠졌더라고요.
암호화폐가 굉장히 민감한 자산이에요.
예.
이런 위험 자산 중에.
근데 암호화폐가 오늘도 떨어지면서 맞아요.
9만 달러 초입까지 떨어진 것 같던데, 예.
비트코인이 20% 이상 빠졌어요.
음.
보통 고점에서 20% 이상 빠지면 하락 추세의 시작이라고 보통 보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이게 이 정도 빠져서 안 되는데 왜 여기까지 빠졌지? 이제 자꾸 이제 의심들이 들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낙관론에서 약간 이제 좀 경계 심리.
네, 네.
그래서 뭐 이게 저는 뭐 이것 때문에 이제 하락장이 시작된 데는 아니지만 전 여전히 강세장으로는 보고 있어요.
예.
긴 흐름에선.
음.
근데 좀 12월까지는 좀, 예, 좀 경기 이런 이유들 때문에 시장이 좀 불편할 수밖에 없어서 이거를 깰 수 있는 뭔가 강력한 호재가 또 나오면 모르죠.
조금 야. 예, 예, 예. 음. 네.
뭐 예를 들면 12월 10일 날 예상을 깨고 FOMC가 금리 인하를 딱 해버려요. 뭐 그러면 또 달라질 수 있어요.
아, 네.
근데 이제 그때까지는 없거든요. 딱히 뭐가.
네.
그래서 시장은 좀 그런 부분 때문에 좀 불편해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지금 저는 기간 조정이 지금 이미 시작이 됐다.
음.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AI 거품에 대한 우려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여기서 또 하나 짚어봐야 될 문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일본 쪽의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최근에 중국이랑 일본 이쪽이 대만 문제를 두고 마찰을 좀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는 물러설 생각이 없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지금 중국이 한일령, 아유 말도 어렵다. 한일령, 일본 가지 말라 이거잖아요.
네, 예.
일본 가지 말라고 하고 지금 뭐 비행권도 환불해주고 이러면은 상대적으로 이거는 우리나라의 호재가 될 수 있는 뉴스 아닙니까?
그죠. 이제 일본과 한국은 어떻게 보면 그거죠. 그 관광으로서는 경쟁이죠.
예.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 도쿄 같은 데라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근데 도쿄랑 서울은 경쟁 도시거든요.
음. 예.
관광으로서는. 근데 이제 여기를 중국 이제 정부가 뭐 아마 공식적으로 그런 걸 하진 않을 거예요.
아니 뭐 한한령도 공식은 아니었으니까.
근데 우리 예, 공식은 아니었으니까.
<laughs> 예.
근데 이 뉴스가 나왔다는 건 이건 이제 사실일 확률이 높거든요.
아, 네네네.
예, 그러면 이제 아마 일본 여행은 아마 이제 못 갈 가능성이 높죠. 당연히 이제 그렇게 될 거고, 그러면 일본 대체하는 관광지에서 제일 가까운 게 한국이에요.
음.
비슷하고 환경도 비슷하니까 아마 이제 일본 취소하고 한국으로 다 이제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네네네.
그래서 어제 주식시장에서 그 K 관광주라고 그러죠.
음.
보통 호텔, 카지노, 면세점 여기가 다 급등해 버렸어요.
네네. 아, 네네네. 예.
어제 이미 이제 시장이 그걸 좀 눈치를 채고 움직였는데 사실 그거 아니어도 예전에 넷플릭스 그 케데헌 효과 때문에 관광객 지금 많이 오잖아요.
음.
한국에. 안 그래도 좀 좋은 상황인데 여기에 이제 중국인까지 더 오게 생겼고, 그리고 우리는 단체 관광객 비자 면제까지 해주잖아요.
아, 네네. 그렇죠. 네.
그런 조건도 지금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게 서울에 결국 저는 이제 지금 가장 부족한 게 K관광 쪽에서 호텔이에요. 호텔 공급이 없어요.
아. 아, 네네네.
특히 서울은 호텔에 객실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더 많이 몰리면 호텔 값이 이제 더 오르겠죠.
네. 음.
호텔사들은 좋겠죠.
네.
좋을 수 있는데 이제 호텔을 이용한 분들은 이제 불편해지긴 해요.
아, 별로 안 좋아요.
예, 안 좋죠. <laughs> 아니 호텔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으니까.
<laughs> 예. 좀 약간 휴양온 그런 기분도 들어야 되는데 사람이 바글바글하면 별로 안 좋죠.
예, 예. 근데 어쨌든 그게 더 심해질 수 있어서 이제 우리나라 K 관광엔 좋고 내수에도 좋죠.
음. 네.
왜냐하면 이제 와서 돈 쓰고 가니까.
네네. 음.
그래서 내수 경제에도 도움이 되는데 어쨌든 일본과의 그 중국과의 이런 관계는 안 좋은 점은 뭐 금융시장이 꼭 물론 좋은 건 아닙니다.
예.
그렇지만 이 특정 섹터에는 상당한 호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요거 한번 짧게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제 연말이 되니까 배당주라든지 정책 수혜주 이쪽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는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이제 연말에 두 가지죠. 자사주 소각, 예, 의무화 법안, 그걸 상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가 이 세법 개정하는 거죠.
네네네네. 상법 3차 개정안? 예. 네네네.
배당소득 분리과세.
음.
저는 이제 배당소득 분리과세 굉장히 큰 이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료도 이렇게 보니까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에서 2천만 원 이상 그 이제 예금 같은 걸로 금융소득으로 이렇게 내시는 분들 있죠.
음. 네. 네.
예금 같은 걸로 해서 2천만 원이면 엄청난 게 큰 돈이잖아요.
예. <laughs> 예.
예금으로 해가지고 이자 받아서 한다는 건 그런 분들이 한 10만 명 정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금리 이제 어떤 애널리스트 분이 자료를 썼는데 금리 3% 예금으로 이거 치환을 하면 규모가 300조가 넘는데요.
어유. 부럽다. 예. 네. 아, 예금된 금액이요.
예, 그걸 이제 관련해서 그러면 그 돈 중에 다 오진 않겠지만 아 굳이 지금 이자도 낮은데 배당은 분리과세 해주잖아요.
네네네. 음음. 네.
그럼 배당주들 보통 5, 6% 주거든요.
아. 예.
배당 수익률이. 뭐 주가는 좀 그건 어쩔 수 없지만 움직이는 건 배당만 그냥 우리가 놓고 봤을 때 25%니까 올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자금 시장이 주식으로 돌릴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그런 면에서 저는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굉장히 큰 이슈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연말까지 정책 이슈들도 잘 챙겨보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염승환 LS증권 이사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